Ritardando, rallentando, accelerando, a tempo. 알레그로, 곡 전체를 빠르게 연주. 그런데 이 표가 있으면 여기서부터는 점점 느리게 연주를 해요. 안단테, 곡 전체를 느리게 연주. 그런데 이 표가 있으면 여기서부터는 점점 빠르게 연주를 해요. Ritardando, 점점 느리게. Accelerando, 점점 빠르게. 곡의 흐름 중에 빠르기를 변화시키는 말들이에요. Ritardando, 점점 느리게. Rallentando, 점점 느리게. Accelerando, 점점 빠르게. Ritardando, rallentando, accelerando. 다시 한번 외워볼까요? Ritardando, rallentando, 점점 느리게. Accelerando, 점점 빠르게. 한 가지 더. A tempo, 본래 빠르기. 주로 ritardando 다음에 나와요. 알레그로, 곡 전체를 빠르게 연주. Ritardando, 여기서부터는 점점 느리게 연주. A tempo, 여기서부터는 본래 빠르기로. 그래서 알레그로 빠르게. 모데라토, 곡 전체를 보통 빠르기 연주. Ritardando, 여기서부터는 점점 느리게. A tempo, 여기서부터는 본래 빠르기. 그래서 모데라토 보통 빠르기. Ritardando, rallentando, 점점 느리게. Accelerando, 점점 빠르게. A tempo, 본래 빠르기.